여자 기숙사 통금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취재했습니다. 다른 상권에 비해 안암의 서비스 질이 상대적으로 낮다고 합니다. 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정경관 화장실 공사로 인해 많은 학우들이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이를 취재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첫째 주 KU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학기에 통금 전면 해지를 목표로 여자 기숙사의 통금이 시범적으로 해지됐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여전히 통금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혜민 기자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고 한 달이 지난 지금 여자 기숙사 통금 해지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통금이 여학생동에만 있어 성차별적이며 2시부터 5시까지의 출입 제한이 오히려 안전을 위협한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작년 총학생회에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622명의 여자 사생 중 80% 이상이 기숙사 통금 해지에 찬성했으며 이를 반영해 지난 학기 42일간 여학생동 통금을 시범적으로 해지했습니다. 당시 총학생회는 만족도가 기준에 다다를 시 올해 1학기부터 본격적으로 통금을 없애기로 기숙사와 합의했다고 공지했습니다. 하지만 새학기가 시작된 지금 별다른 공지 없이 기존의 통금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암학사 관리운영팀은 시험기간 약 3주간 여학생동의 통금을 해지할 예정이지만 통금 전면 해지에 관해서는 현재 정해진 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선 반응이 되게 좋았는데 학교 측 입장에서는 학부모들한테 약간 허락을 받아야 한다라는 공문이나 뭐 설문조사를 이제 학부모들 대상으로 했는데 거기서 이제 결과가 별로 안 좋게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학교 측의 협조 없이 뭔가 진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요거를 어떤 방향으로 가져갈지는 다시 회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통금 문제는 좀.
작년 한 해 동안 이어졌던 통금 해지 운동이 학부모들의 항의로 벽에 부딪힌 것입니다. 이에 현명하게 대처해 기숙사 관련 지난 사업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이번 총학생회의 주거 문제 해결 운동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제도를 바꾸는 것은 많은 시간이 필요한 일인 만큼 기존 사업을 이어받아 진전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KUTV NEWS 박혜민입니다.
안암 일대에는 정경대 후문과 참사리 길 등 본교를 중심으로 큰 상권이 형성돼 있습니다. 과연 다른 상권과 동등한 품질의 제품을 제공하고 있을지 나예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교내 커뮤니티 사이트 고파스의 소비자 포럼 게시판에서는 심심치 않게 안암 너프라는 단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안암너프란 지역명인 안암과 능력치가 낮아짐을 이르는 은어 너프의 합성어로 다른 상권과 비교했을 때 같은 브랜드이지만 제품의 질이 안암에서 상대적으로 낮음을 이르는 말입니다. 학생들은 이 같은 현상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특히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 뭐 다른 지점에서 서비스되는 것들이 안암에는 없다든지 뭔가 양이 적다든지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좀 있긴 해요. 안암 오면은 뭔가 좀 서비스 질이 떨어지니까 좀 차별받는 느낌도 들고.
이른바 안암너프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안암 내 프랜차이즈와 타 지점의 제품을 비교해봤습니다. 안암역 부근의 샌드위치 프랜차이즈의 경우 비교적 적은 중량을 보였고, 참사리에 위치한 한 햄버거 프랜차이즈의 경우 큰 중량 차이는 물론 제품의 신선도 역시 크게 달랐습니다. 이처럼 소비자들은 같은 가격을 내고도 다른 지점보다 현저히 낮은 품질의 제품을 제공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인터뷰에 따르면 안암 상권의 특성상 이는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고려대 외에 유인책이 없는 상황에서 방학 등으로 인해 사실상 1년의 절반가량만 정상적인 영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이 메뉴와 소비자가가 고정되어 있는 프랜차이즈의 한계와 부딪혀 어려움이 극대화된 것입니다. 안암 일대의 상권 보호도 중요하지만 소비자의 정당한 권리를 위한 품질의 보장 역시 더욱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들의 상생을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KUTV NEWS 나혜진입니다.
정경관을 이용하는 학우들은 약 한 달 동안 화장실이 없는 건물을 이용해야 했습니다. 그에 따라 학우들의 불편함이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이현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과거 악취와 노후화된 시설로 인한 정경관 화장실 리모델링 공사가 지난주 마무리됐습니다. 관리처 시설부는 학생 투표로 공사 기간을 확정하고 2월 말부터 3월 말 약 한 달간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공사를 통해 남자 화장실에는 남성용 변기 7개와 좌변기 4개, 여성 화장실에는 좌변기 6개, 그리고 대리석 세면대가 설치됐습니다. 또한 칸막이 큐비클과 마감 필름에는 새로운 자재가 사용됐습니다. 보다 나은 시설을 위한 공사였지만 공사 기간 동안 학우들의 불편함은 매우 컸습니다.
정경관 화장실을 사용하지 못해서 추운 날씨에 국제관이나 교양관까지 가서 화장실을 이용해야 해서 매우 불편했고, 또한 수업 도중에 화장실을 못 가다 보니까 물 섭취 또한 자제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대안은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시설부 황선우 과장은 층을 나누면 3개월 이상 공사가 진행되지만 전층 공사의 경우 그 기간이 절반으로 줄기 때문에 빠른 준공을 위해 전층 공사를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건물 전체에서 진행돼 불편함이 잇따랐던 공사. 완공된 후의 편리함도 중요하지만 학우들의 기초적 인권은 보장받아야 할 것입니다. KUTV NEWS 이현경입니다.
이것으로 4월 첫째 주 KUTV NEWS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